네, 이제 능곡고 외부 지문 두 개가 남았는데요. 그 두 개 함께 살펴볼 겁니다. 어, 이십사 년 삼월 고일 학력평가 삼십구 번과 사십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십구 번 지문은 어, 적절한 문장이 들어갈 곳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는 문제로 출제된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의 문제는 나오지 않을 것이고, 어, 내용을 봤을 때 주제가 확실한 지문이기 때문에 주제를 묻는 문제 또는 요약문 문제 같은 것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해석을 먼저 보면서 내용을 살펴보면요. 음, 이 뒷부분의 주제가 좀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어, 모든 동물의 치료 활동은 다르게 탐구되어야 한다. 그리고 이 치료법이 누구에게 맞춰줘야 되냐? 동물의 특정한 필요에 맞도록 조정되어야 한다. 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마다 치료법이 달라야 한다. 동물의 상황마다 치료법이 달라야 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고요. 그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two animals are alike. 어떤 두 동물도 같지는 않다. 여기 보시면 alike가 나오는데요. 이 alike는 같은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이고 이렇게 주로 어, a가 붙은 alike, asleep. 좀 좁아가지고 좀 큰 데다 써볼까요? Alive 이런 형용사는 주로 이제 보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다음 여기가 보어 자리잖아요. 이 자리에 쓰일 때는 이거 a가 붙은 애들이 주로 쓰인다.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뱃속에서 나온 동물들도 보여줄, 동물들은 보여줄 것이다. 같은 특성 중 몇몇을. 그러니까 같은 뱃속에서 나오면 비슷한 부분이 있죠. 하지만, 하지만 보시고, 하지만 will not be exactly the same as each other. The same as 하면 뭐뭐와 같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어, 하지만 정확하게 서로 같은 것은 아닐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each other는 서로. Therefore, 그러므로 they not be respond in entirely the same way during a healing session. 그들은 반응하지 않을지 모른다. 온전히 같은 방식으로는 치료 기간 중에는 이고요. 이때 이 they는 엄마 뱃속에 같은 엄마 뱃속에서 나온 동물들을 가리키는 말이죠.
여기를 가리키는 말이고요. 여기 이제 during 같은 거 쓰였다. for이 아니다. 이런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Environmental factors can also determine how the animal will respond during the treatment. 환경적 요소는 또한 결정할 수 있다. 어떻게 그 동물이 반응할지 치료 동안. 자, 뭐가 결정한다고 나오나요? 그래요. Environmental factor이 결정한다고 나옵니다. 이것은 또한 결정한다 했으니까 이거 말고도 다른 요소들이 결정을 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죠. 뒤에 이제 determine으로 determine의 목적어로 쓰인 문절은 의문사절이라서 의, 주, 동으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역시 during이 쓰였네요. For instance, a cat in a rescue center will respond very differently than a cat within a domestic home environment. 여기 한번 봅시다. For instance, 예를 들면 한 고양이, 구조센터에 있는 한 고양이는 반응할 것이다. 매우 다르게. 어떤 고양이와 어떤 고양이랑 다르게 반응하냐? Domestic home environmental, 국내의 집 환경, 그러니까 가정에서 길러지는, 어, 가정에서 그 애완묘로 길러지는 고양이와는 매우 다르게 반응할 것이다 라는 거고요. 여기서 비교하는 두 대상, a cat과 a cat, 둘 다 a cat으로 쓴 건 특정한 딱 그 고양이를 가리킨 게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어, 고양이 한 마리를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정명사로 쓰였습니다. In additional, animals that experience healing for physical illness will, will react differently than those accepting healing for emotional confusion. 게다가 여기 연결사가 좀 많이 나오는 지문이거든요. 얘 연결사 뽕뽕 뚫어가지고 시험 문제 나오면 아주 쉬운 문제니까 감사합니다 하고 맞춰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동물들, 어떤 동물이냐? 치료를 경험하는 음, physical, 물리적 병으로부터 치료를 경험하는 동물들은 반응할 것이다 다르게. 누구랑? 어, 아픔을 받아들이는 감정적인 혼란에 대한 치료를 받아들이는 동물과 다르게. 자, 여기서는 뭐가 지금 대조되고 있어요? Physical illness랑 Emotional confusion이 지금 대비되고 있죠. 그래서 어, 그러니까 뭔가 물리적으로 몸이 다쳐가지고 몸에 대한 병 때문에 치료를 경험하는 동물이랑 네, 감정적인 혼란, 그러니까 정신병 때문에 치, 치료를 받아들이는 동물이랑 다르게 반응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거고요. 여기 that죠, 이 that은 어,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주관대일 거고. 여기 those는 accepting에서 현재 분사가 꾸며주는 형태인데 어, that accept 해도 되겠죠? 이거 해도 상관은 없다. 근데 너무 위아래가 모양이 겹치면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With this in mind, every healing session needs to be explored differently and each healing treatment should be adjusted to suit the specific needs of the animal. 이것을 마음에 두고 모든 치료 과정은 필요로 한다. 뭐 하는 게 필요하다? 탐구되는 것이 다르게. 그래서 모든 healing session, every가 꾸며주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서 need에는 s가 붙지만 각각 이제 동물들이 처한 상황과 갖고 있는 병의 특성을 다 고려해서 각각 그 모든 어, 치료 과정마다 치료 활동은 탐구되어야 한다. 탐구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 to부정사의 수동태 형태 쓰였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각 치료법은 treatment, 치료법은 should be adjusted, 조정되어야 한다. 그래서 조동사의 수동태 나왔네요. 어, 어떻게 조정돼야 돼요? Suit the specific needs. 그 특, 특정한 필요에 맞추도록, 그 동물의 특정한 필요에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to부정사가 쓰였다. You will learn as you go. 너는 배울 거야. 네가 겪은 만큼. go에 겪다라는 뜻이 있고요. 여기 앞에는 will 미래형인데 뒤에는, 뒤에는 미래형이 아닌 이유가 얘가 시간 조건의 부사절이기 때문이에요. Healing is a constant learning process. 치료는 끊임없는 학습 과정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의사들 어, 동물을 치료하면서 선입견과 편견 갖지 말고 각각 동물에 맞게 그 치료 과정 각각마다 다른 음, 접근이 필요하다. 다르게 반응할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 마지막 질문 함께 살펴보시죠. 마지막 질문은 이제 요약문, 이 화살표 부분이 요, 요약문이거든요. 요약문을 이제 문제로 냈던 거고, 요약문이 또 나오지는 않겠지만 주제를 살펴보고자 요약문을 먼저 한번 읽어보죠. 통제할 수 없는 의식적 마음은 생각과 감정을 다루지만 빠르게 작동하는 잠재의식적 마음이 여러분의 반응을 저장하고 이는 실제 두려움을 형성한다. 자, 여기 나오는 모든 단어가 핵심어예요. 통제할 수 있는 의식적 마음, 생각과 감정을 다룬다. 근데 빠르게 작동하는 잠재의식적 마음은 음, 반응을 저장하고 이건 실제 두려움을 형성한다 라는 이야기고요. 이게 뭔지 우리 생각해 보면서 지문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The mind has parts that are known as the conscious mind and the subconscious mind. 자, 어, 모의고사 지문에 이 conscious와 subconscious에 대한 얘기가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서 배경 지식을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conscious 하면 의식적인이고요. 의식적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일부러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 의도가 있다 라는 얘기고요. subconscious는 잠재의식적인입니다. 그러니까 무의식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어요. 의도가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해석해 보죠. 그 마음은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려진 의식적인 마음과 무의식적인 마음이라고 알려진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that은 관계 주격 관계 대명사. 그래서 s가 붙어 있으니까 are. 그리고 be known as는 뭐뭐로 알려져 있다입니다. The sub subconscious mind is very fast to act and doesn't deal with emotions. 그 잠재의식적 마음은 매우 빠르다, 행동하는데, 그리고 다루지 않는다, 감정을. 자, 먼저 나온 잠재의식적 마음의 특징 첫 번째, 빨라요. 뭐하기에? 행동할 때 굉장히 빠르다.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뭔가를 판단하면 바로 행동으로 옮겨진다 라는 거고요. 근데 뭘 또 다루지는 않는다? 감정은 다루지 않는다. 무의식 안에 감정이 들어오진 않는다. It deals with memories of your responses to life, your memories and recognition. 그것은 다룬다. 너의 반응의 기억을, 삶에 대한 너의 기억과 인식을.
자, 그것이 가리키는 건 무의식적인 마음이겠죠. 이 잠재의식적인 마음은 다루는데 뭘 다루느냐? 너의 반응에 대한 기억을 다뤄요. 어, 반응. 네가 삶에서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리고 너의 기억을 다루고 너의 인지를 다룬다. 인식을 다룬다. 그래서 무의식은 이런 것들을 다루고 뭔 다루지 않는다? Emotion, 감정은 다루지 않는다. However, 그러나 이제 하나 얘기했으니까 또 하나 얘기하겠죠. Conscious 얘기하겠죠. 봅시다. 하지만 어, 의식적인 마음은 그것인데 어떤 것이냐? 네가 더 통제력을 갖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have control over 하면 뭐뭐를 통제, 어, 통제, 통제심? 통제력, 어, 통제력이 낫겠다. 그렇죠? 통제력을 갖고 있다. 그래서 네가 더 통제력을 갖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까 무의식은 통제력이 있다 없다? 통제력 잘 없다. 감정 휘둘리지도 않는다 했는데 이제 conscious mind는 노란색으로 표시할까요? conscious, 아이고, conscious mind는 통제력 있다. 그래서 control 색칠 한번 해보고 또 해보자. You can, 아, you, you think, 넌 생각한다. 너는 고를 수 있다. 자, carry on, 뭐뭐를 계속하다. Whether절은 인지 아닌지죠. 그래서 너 고를 수 있는데 계속 한 생각을 계속 할지 안 할지 또는 감정을 그것에 더할지 너는 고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whether 다음에 지금 to 부정사가 두 개 나왔죠. 한 개, 두 개 나와서 병렬로 연결되어 있고 이때 이 it은 a thought가 되겠죠. 그 생각에 감정을 넣을지 안 넣을지 너는 결정할 수 있다. 이것은 너의 마음의 그 부분이다. 어떤 마음의 부분이냐? 너를 낙담시키는 때때로. 자, let you go 하면 너를 낙담시키다. 얘도 주관대인데 앞에 선행사가 the part of minds 여가지고 s가 붙었어요. 삼인칭 단수랑. 자, 너의 마음이 왜 때때로 낙담이 되냐면, 왜냐면 fueled by emotions. 이렇게 잠깐 볼까요? Fuel 하면 얘가 원래 연료 이런 뜻이 있잖아요. 연료. 그죠?
Fuel 하면 연료가 부어진 거예요. 뭐에 의해서? 감정에 의해서. 그래서 감정에 의해서 연료가 부어져가지고 여기서 부채질하다 이렇게 그냥 의역할 수 있는데 그냥 연료가 부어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감정에 의해서 연료가 부어져가지고 너는 잘못된 결정을 하, 한다. Time to time, 때때로, again, 반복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종종 너를 낙담시키는 너의 마음의 부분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음, 무슨 말이냐? Conscious mind, 그러니까 의식적인 이 마음은, 여기서 계속 의식적인 마음 얘기하고 있잖아요. However 뒤에 통제력이 물론 있지만 네가 그 생각을 계속 할지 아니면 거기에 감정을 넣을지를 어, 너가 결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를 종종 낙담시킨대요. 왜냐면 감정에 의해서 막 기름 부어져가지고 너는 때때로 아주 자주 잘못된 결정을 하기 때문에 너가 낙담을 한다는 거야. 아, 내가 그때 감정을 왜 섞었지? 이러면서. 이해되죠? 이 두 개를 잘 대비해서 봐야 됩니다. When your judge is included by emotions, this put in biases and all kinds of other negativities that hold you back. 너의 판단이 cloud 하면 뿌옇게 되다 이런 뜻이거든요. 너의 판단이 뿌옇게 될 때 뭐에 의해서? 감정에 의해서. 음. 이것은 자리 잡게 합니다. 편견과 모든 종류의 다른 부정적인 것들을. 이 부정적인 게 어떤 거냐? Hold you back. 너를 hold back. 붙잡는 거. 뒤에서 확 붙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억제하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뭐 못하게 하는 거예요. 너를 억제하는 모든 다른 모든 종류의 다른 부정적인 것들과 편견을 이것은 자리 잡게 한다. 어떤 게 자리 잡게 하는 거예요? 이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감정에 의해서 너의 판단이 뿌옇게 될 때. Scared spiders, spy, scared of the dark. 거미가 무섭니? 어둠이 무섭니? There are reasons for all of these fears, but they originate in the conscious mind. 이유들이 있다. 모든 이 두려움에는. 하지만 그것들은 비롯된다. 의식적인 마음에서.
모든 종류에는 이유가 있는데 이 이유가 어디서 나온다? Conscious mind, 어, 의식적인 마음에서 비롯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They only become real fears when the sub- subconscious mind records your reacts. 그들은 오직 진짜 두려움이 된다. 잠재의식적인 생각이 너의 반응을 기록할 때만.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움이라고 느끼는 게 그냥 바로 두려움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의식적인 마음 안에서 그 이유들을 어 이제 만들어내고 어 이유들을 만들어내고 음 그것이 그것에 의해서 우리가 막 반응을 할 때, 예를 들어 거미를 보고 우리가 깜짝 놀라가지고 막 두려워할 때, 그게 잠재의식적인 마음에 이제 기록이 돼가지고 우리의 진짜 두려움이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글은 사실 좀 난이도가 좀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여러 번 읽고 해석하면서 내용을 좀 파악했으면 좋겠고요. 요약문 잠깐 보죠. 그 통제할 수 있는 의식적인 마음은 생각과 감정을 다루는 반면에 그 빠른 행동을 하게 하는 잠재적인 마음은 너의 반응을 저장하고 진짜 두려움을 만든다. 그래서 어, 의식적 마음 혼자서 두려움이라는 걸 만들 수는 없고 그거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있을 때 그 반응을 기록함으로써 무의식으로 어, 뭐 거미는 두려워, 거미는 무서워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됐다라는 주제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어, 좀 어, 잘 안 되는 질문은 선생님과 다시 한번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